생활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자전거의 바구니를 장착하고 아이 자전거에 있는 바구니는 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와이프가 현재 타고 있는 자전거인데요. 바구니가 달려있지 않아서 마트에 장보러 갈 때에는 백팩을 이용해야 했습니다. 장착할 장보기용 바구니입니다. 라탄 소재의 클래식 바구니이고요. 철제 프레임이 따로 있어서 분리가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생활용 자전거들은 헤드 튜브에 브라켓을 달아서 그 브라켓을 바구니와 연결하는 구조입니다. 항상 달고 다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겠지만 적어도 분실의 위험은 적어서 브라켓형을 선택했습니다. 핸들과 연결된 긴 세로로 된 프레임에 결속되어 있는 구조라 프레임을 먼저 분리해야 합니다. 먼저 아래쪽 체결 부위를 연장을 이용해서 살짝 풀어둡니다. 상단에 보시면 볼트나 육각렌치 조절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 자전거는 상단부에 육각렌치로 되어 있고요. 연장을 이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서 분리를 하게 되면 아래가 빠지는데요. 빠진 핸들부를 옆에다 잠시 내려둘게요. 이제 아까 풀어두었던 연결부를 빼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살살 돌려서 완전히 풀어주세요. 바구니를 체결할 동봉된 브라켓과 나사입니다. 이 브라켓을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셔야 하는데요. 이때 주의해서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체결이 될 동그란 부분 안쪽에 보시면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이 튀어나온 부분이 체결 부분 홈과 위치가 맞아야 결합이 됩니다. 위치에 잘 맞아서 잘 들어갔다면 역순으로 다시 결합해줍니다. 브라켓 고정을 손으로 어느 정도 뭐 고정만 시켜주고 다시 핸들부를 넣어주세요. 이때 핸들의 높이도 자신의 신체와 맞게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핸들과 타이어가 십자 모양을 이루도록 위치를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타이어가 수직이 되게 해서 공구로 잘 조여줍니다. 나사로 바구니를 고정할 차례입니다. 반대쪽에 너트를 넣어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드라이버로 완전히 조여주세요. 이제 튼튼한 철제 프레임이 만들어졌고요. 이 상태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바구니를 올려보겠습니다. 바구니 장착 완성입니다. 훨씬 보기 좋아졌죠?
몇몇 유아자전거에는 작은 바구니들이 달려있는데요. 이번엔 바구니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유아자전거는 플라스틱 바구니가 오래돼서 지저분하기도 하고 나사가 녹이 슬어서 보기 좋지 않아 보입니다. 아이의 기분 전환을 위해서 바구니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바구니와 결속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이 자전거는 전면 브라켓 외에도 바구니 아래쪽에도 고정되어 있습니다. 연장으로 모두 풀어서 바구니를 빼주세요. 아까 미니벨로처럼 중간 체결 부위를 살짝 풀어둡니다. 마찬가지로 꼭대기에 있는 부분을 육각렌치로 풀어줍니다. 어느 정도 풀어졌을 때 위로 살살 당겨주시면 프레임이 빠집니다. 아까 미리 풀어두었던 체결부를 살살 돌려서 바구니 브라켓을 빼냅니다. 육각너트는 다시 체결해 주시고요. 핸들부도 다시 결합해 줍니다. 체결부를 살짝 고정한 상태에서 상단을 육각렌치로 조여주기 전에 아까 생활형 자전거와 마찬가지로 바퀴가 일자가 되게 주의하면서 조여주세요. 오래된 바구니가 없어지니 훨씬 깔끔해졌습니다. 이상으로 가정용 자전거 바구니의 탈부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